아유, 진짜 바깥에 지금 보기만 해도 덥네. 오늘은 또 어떤 손님들이 광주상회를 찾아주시려나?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문 열자마자 이렇게 손님들이 또 오시네. 반갑습니다. 아니, 무슨 일 하시는데 다들 기자회견 얘기까지 나와요?
저는 광주진보연대라는 이제 곳에서 총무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역 뭐 민생 관련된 거, 뭐 정치 관련된 거, 그다음에 이제 5월은 뭐 5.18, 7, 8월은 자주 평화 뭐 통일 뭐 관련해서 막 그런 이제 기자회견 이런 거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대학생 때 농활 때 이후로 처음으로 코가 타가지고 벗겨졌어요.
아, 오. 아우. 그래서 화장을 지금 좀
<laughs>
이렇게.
하얗게 하신 건가요?
네.
<laughs> 아, 예쁘세요.
<laughs> 가리려고.
네. 아, 그렇구나. 또 그런 일을, 중대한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근데 세 분이서 어떻게 친하세요? 다 관련 계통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 간사님이 다 엮어주는 역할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 그런 역할?
아, 사랑의 큐피드?
<laughs> 그런 역할?
<laughs> 일단 한 잔씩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큐피드가 되셨어요?
저희 시민단체 협의회라는 협의체가 있는데, 이제 선생님이 하시는 것처럼 이런 하나의 단체들이 25개 정도가 연합되어 있는 협의체예요.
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사무국에서 이런 하나의 행사들이나 기자회견이 있으면 제가 또 지원을 나가서 모든 지원을 다 하고, 필요하신 사안들 있으시면 제가 옆에 서포터 해드리는 역할들을 하고 있어서, 여기 계신 선생님도 저희 협의체에 같이 회원단체로 계시는 선생님들 중에 하나고,
아. 오. 협의체 산하? 산하는 아닌가요?
어떻게 보면
연대기.
기구, 기구.
연대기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제 그래서 제가 자주 뵙기도 하고 한 번씩 이렇게 다 인사도 드리고 했어가지고 다들 인연 깊고 있고 자주 뵈서
네. 그러면 각자의 직장은 다르지만 어떻게 보면 유기적인 뭔가 상호작용을 다들 하고 계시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아.
저는 이제 광주전남 녹색연합이라는 환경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이제 이름은 정욱이고, 이제 광주시에 있는 환경 문제들, 지금은 이제 무등산이 많이 얘기되고 있지만, 장록습지를 국가습지로 하는데도 이제 많은 활동을 했어요.
네. 네네. 광산구에.
네.
5월이 제일 바쁜가요?
네.
그쵸. 예,
대체로.
아, 세 분 다.
5월이 맞아요.
5월이 환경단체도 봄이 바쁘죠. 봄 이렇게 해서.
5월이
봄. 특히 우리 뭐 광주에서는 5월이 너무 의미 있는 달이기 때문에 그러실 수 있겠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다들 이번 5월 어떻게 보내셨어요?
제가 입사하고 3월에 입사했으니까 두 달, 그렇죠.
3월에 입사하셨어요?
올해
이제 3, 4,
완전 초록.
4, 5, 6,
5, 6, 7,
<laughs>
7, 6개월도 안 됐네요?
6개월도 안 됐네요.
네.
이제 진짜 초급 활동가죠. 네.
아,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딱 5월이야. 근데 막 해야 될 건 많아.
멘붕.
해야 될 건 많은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러면 이게 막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
머릿속에 정리도 안 되고 해야 되는 건 많고 손발은 하나밖에 없지. 뭐 이렇게 연대 요청은 많이 들어오지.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에는 한계가 있고 시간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 해야 되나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또 정신 차려 보니까는 또 하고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진짜 바쁘게 보내셨겠어요.
정말
누구나 각자에게 주어진 게 버겁고 힘들면서 인생 살잖아요. 저도 그래요. 잠 좀 안 왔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잠잘 시간에 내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전 그런 생각까지 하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그런 과정이 나를 단련시키는, 나를 만들어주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우리 선생님들도 분명히 지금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밭갈기 하시면서 평탄하게 가꾸는 작업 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멋지세요. 녹색연합에서는 그러면 5.18에는 어떤 활동들 하세요?
어, 이제 5.18, 이거 5월은 이제 5.18과 관련된 행사들이 계속 열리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주축이 돼서 어떤 행사를 개최한다기보다는 이제 5.18 단체들이 어떤 행사를 하거나 이럴 때 뭐 연대를 한다던가 같이 참여한다던가 이런 방식인 거고, 이제 환경단체들은 봄에 조사 같은 걸 좀 많이 나가요. 왜냐하면 여름은 뜨거워서 나갈 수가 없고, 식생조사를 하기는 하나 너무 뜨겁기 때문에 그래서 봄이나 이런 때 식생조사를 한다던가 좀 이제 주변에 뭐 무등산이라던가 광주천이라던가 이런 걸 좀 둘러보면서 활동들을 하고, 그리고 4월에는 <clears throat> 지구의 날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시즌에 맞춰서 지구의 날 행사들도 하고, 그래서 환경단체들은 조금 봄에 이렇게 활동들이 많은데 여름이 살짝 비수기인 <laughs> 느낌인 거죠.
네, 네.
왜냐면 너무 뜨겁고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좋네요.
뭔가 이 청소년이라든지 청년 세대와 이렇게 특히 이제 저희 어쩌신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되게 단체가 <laughs> 전체적으로 나이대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하나 하려면 고민이 이제 고갈된 거야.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나이대들이 이제 많기도 하고 또 우리가 이제 정치적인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항상 고민인 거예요.
아,
근데 그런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뭔가 미래 세대하고 소통하는 막 이런 활동을 막 뭔가 해보고 싶은데 저도 나이가 많이 먹은지라 <laughs> 그 고민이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또 우리 딸이랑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면 우리보다 낫구나 이런 면에서는 그럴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그런 부분에 감수성 면에 있어서는.
음,
그래서 어떻게 교감을 해야 될까 <laughs> 이런 고민이 좀 있어요.
음,
매체를 통해서보다는 현장감을 많이 가지면서 지금보다 더 많이 소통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걸 좀 해보고 싶어요.
음,
그렇지 않아도 유동현 간사님이 그 시단협 간사로 오시면서 청년 이제 단체들마다 청년 활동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예, 맞아요.
그 네트워크를 꾸려주셨거든요, 한번. 그래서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이제 청년 활동가들끼리 이제 고민이나 뭐
음,
나누고,
이런 이야기들 나누는 시간들을 갖게 해줬는데 그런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다.
저도 처음에 입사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회원단체분들 좀 몇 번 만나 뵙고 하니까 나이대가 확실히 이게 중간이 좀 약간 점프가 되어 있다는 느낌?
네. 그렇죠.
중층이 없군요.
맞아요.
점프가 돼서 이제 아예 좀 젊은 세대거나 조금 이제 어느 정도 연령대가 좀 있으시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셔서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이게
음,
네.
나중에 10년, 20년 후에 시민사회에서 활동을 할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남아있겠냐.
음, 음, 음,
이거를 이제 계속 이어나가야 하는 거에 대한 고민도 있으시고, 그거를 이제 방안으로 저희 청년 활동가들끼리 좀 모여서 얼굴이라도 좀 익혀보면
음,
맞아.
음, 음,
그래도 하루 일할 거 이틀 일할 수 있고 이틀 일할 거 3일 일할 수 있으니까 같이 하면 아무래도 오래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이게 시민사회 전반의 고민인가 봐요.
그렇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우리만 고민한 게 아니고.
근데 지금 다 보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중심 활동가들이 40대 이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아래 연차가 30대가 채워지고 20대가 채워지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없거나 20대 그 다음이 40대 이런 단체들이 있기 때문에 10년, 20년 뒤에 그러니까 미래 세대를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내 이후 후임자들. 근데 지금 청년들에게 다가서는 방식들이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죠.
네, 맞아요.
올바르지 않은 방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이제 시민사회단체 안에서 좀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면 좋은 것 같아요.
고민이 필요하죠.
단체 특성상 그렇게 나이대 분포가 다른 게 혹시 뭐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왜 그런 이렇게,
청년 활동 쪽은 이제 기본적으로 청년 활동가들이 이제 붙다 보니까 뭐 청년 부채라거나 청년 노동에 관해서 뭐 이런 것들 청년 문화 관해서 이제 청년들이 주로 활동을 하고 아까 말씀하셨던 여성 단체의 경우 인권이다 보니까 이제 젊은 여성 활동가들이 이제 있는 편이고 근데 이제 환경은 요새 기후위기가 문제가 되면서 젊은 세대, 그러니까 미래 세대들이 굉장히 관심을
예, 청소년 세대들.
맞아요. 관심을 많이 갖죠.
가지면서, 그쵸.
예.
근데 이제 그 외의 활동들은 실질적으로 그렇게 관심을 갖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 숙제죠, 숙제.
숙제예요, 숙제. 네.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체 소개 뭐 이렇게 하라고 하면은 자주, 평등, 평화, 뭐 노동권, 뭐 차별 없는 노동권, 뭐 이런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일반에서는 좀 멀게 느껴지기도 하고 사실 되게 그 우리 삶과 좀 거리가 멀다는 이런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더더구나 이제 청년, 청소년, 미래 세대랑 접점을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공감이 어렵죠. 네, 맞아요.
여름에는 비수기라고 하셨죠?
아,
그냥 뭐 쉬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제 기존에 하던 활동들, 이제 활동들을 계속 이어나가긴 하는데, 지금 이제, 광주에서 한국 강의 날 대회가 열려요.
네.
그 이제 환경부와 이제 한국 강네트워크가 이제 주축이 돼서 광주시도 올해 이제 하는데, 광주에 있는 이제 광주천과 장록습지를 가지고 이제 매년 각 시도의 어느 곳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제 하천의 중요성과 물의 중요성을 알리는 행사인데, 광주에서 그게 다음 달 11일부터 13일까지 광주대랑 장록습지에서 열려서 좀 거기에 이제 집중하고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제 무등산 국립공원이나 장록습지에 대한 활동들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이제 보존과 보호의 생각과 같이 시간에 <laughs> 계속 지키려고 하고 활동하려고 하는데, 예, 여름 시기에는 다들 좋기 때문에 많이 뭔가 하는 게 어렵죠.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거는 뭐 시즌 사업이라기보다는 계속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될 연간 사업이겠어요.
음, 그쵸. 그, 보존되고 보호될 때까지 지켜나가야 돼서.
그쵸?
그러니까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오래 하더라.
어딜 가든 고민인 것 같아요. 내가 여기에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무엇을 해야 하나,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떤 자세로 이렇게 일을 해야 내가 뭘 얻어가는 게 있고, 어떤 게 더 회사에 도움이 되고, 이런 거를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지하시네요, 매사.
어려운 것 같아요. 더군다나 시민사회 막 이런 활동을 막 해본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딱 보니까 아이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도 많은데.
근데 말씀하신 게 그 앞으로의 내가 가야 할 방향성과도 좀 맞물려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앞으로의 뭐 계획을 여쭤봤을 때, 목표를 여쭤봤을 때 이런 답변이랑 연결선상이 좀 있지 않나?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고민이 너무 진지해서 그러는데 저는 이제 육아를 하고 있는 <laughs> 엄마로서 뭔가 중요한 일정이 있을 때 우리는 이게 딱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는 직장이 아니다 보니까 일이 많을 때는 되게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고민, 육아, 엄마로서,
주말에도 나가야 되고.
워라밸의 균형이군요.
예, 그렇죠. 생활은 또 생활대로 가야 되는데 뭐 그런 고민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랄까, 내가 잘할 수 있는 거가 뭐지?
아유,
예, 잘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거, 이렇게 이제 말씀은 고민도 해보고 찾아가는 거지, 이렇게 막 우리 이제 위에 단체분들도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예, 않아요. 예, 맞아요.
그게 내 스스로 막 뭔가 고민을 해보고 찾고 이런 게. 그래서 지금 그게 이제 잘하면서 또 하고 싶고 또 하면 뭔가 보람 있고 가치 있고 막 이런 쪽으로 어떻게 찾아가 볼까, 그걸 좀 일치시켜 볼까, 뭐 이런 좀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laughs>
음,
주변 분들에게 똑같은 처지에 혹은 입장에 그리고 똑같은 이렇게 동병상련을 느낄 수 있는 분들에게 한 말씀씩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있을까요?
음,
중간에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이제 우리 단체는 굉장히 약간의 이제 일상의 생활과 좀 멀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렇지 않다. <laughs> 네, 절대
호소.
음.
그렇지 않다. 그래서 많이 관심을 좀 주셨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왜냐면은 우리가 일상의 삶이 결국은 뭐 정치라든지 이런 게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지만 또 어느 순간 그게 일상하고 닿을 때가 닿는 순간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차별금지법 막 가지고 막 이렇게 막 했던 것처럼 그런 부분.
네.
저 서울에 살진 않았지만 뭐 지하철에 뭐 이런 범죄, 뭐 묻지마 범죄라든지 이런 그런 부분들 뭐 등등.
얼마 전에, 네.
그래서 이제 정치라든지 어떤 그런 큰 의제들이 우리 삶과 떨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런 접점들, 그런 순간들이 언젠가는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laughs> 네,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이 시민사회 들어오기 전에는 막 TV에서 기자회견하는 거 보거나 시위하는 걸 보면은 크게 와닿지가 않았어요. 사실 이게 그냥 하네? 하네? 그런가 보다 했는데 들어와서 보니까는 해야 되는 나름의 이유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 이유들을 직접 경험하기 전이랑 경험한 후가 너무 다른 거예요.
다르니까.
제가 봐도 6개월도 안 됐지만 이게 전후가 너무 다르니까 확실히 시민사회에서 시민분들에게 이런 걸 전달할 때도 그런 방안을 좀 잘 생각해야 되겠고, 그것도 우리도 나름대로의 노력을 좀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저도. 예, 비슷한 맥락에서.
새로 이렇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거나 혹은 지금 힘드신 분들한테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하고 싶은 게 열심히 안 해도 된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이거 꼭 해야지, 이거 하고 죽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하는 것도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매 순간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내가 지치기 마련이기 때문에 정말 힘들거나 지칠 때는 그런 것들을 주변에 요청을 해서 기다려줄 수 있게끔 한다거나, 혹은 그게 안 된다면 내가 너무 그 지치는 상황에 놓이지 않게끔 자연스럽게 저는 빠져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싶어요.
지쳐요. 맞아요.
일을 그만두란 건 아니고, 이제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간사님이 만들어주시는 청년 네트워크 모임 같은 그런 네트워크 모임 나오면서 자신들의 고민이나 이런 거 좀 얘기해주고 하면 좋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조금 더 생각이 드는 게, 아까 이제 하이면 선생님이 얘기하셨지만, 전기 하나 쓰고 물 하나 쓰기 위해서는 이게 법이 없으면 다 어떻게 누가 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우리 일상은 다 법과 혹은 어떠한 질서와 이런 게 있는 거고, 그리고 많은 시민분들이 모르세요. 이 앞에 있는 전남대학교 그 앞에 정문 앞에 도로 밑으로 하천이 흐른다는 걸 모르세요. 아무도 모르.
옛날 분들은 아세요. 예.
옛날 분들은 아시죠? 이제 복개된 하천, 이제 그런 것들.
예.
그래서 시민분들이 환경과 관련해서 기후위기도 정말 심각한 문제지만 계속해서 숲이나 나무나 하천들이 광주에서 사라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지키고 탄소흡수원으로서 활동해 줄 수 있게끔 같이 활동해 주시는 것도 필요하겠다. 그리고 물이 이제 블루카본으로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IPCC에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같이 활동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다. 뭔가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오늘 우리 서로 만난 기념으로 건배 한번 하고 이제 돌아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내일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